우리는 헛된 세상에 살면서 헛되지 않는 거룩하고 영원한 일을 위해서 일하는, 수고하는 사람들입니다. 우리가 몇십 년 사는 기한 안에 목적이 있잖아요. 목적이 뭐예요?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, 어떻게 하면 헛되지 않는 일, 영원한 일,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좀 일을 할 수 있을까? 우리의 삶의 목적이 구원받은 사람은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의 행사를 선포하리로다. 하나님이 내 영혼을 위해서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로다. 하나님이 역사를 시작하신 이후에 역사가 끝날 때까지 하나님의 목적이 이루어질 텐데, 오늘 내 인생이 끝날지라도 주님 앞에 설 때에 예, 부끄러울 것이 없이 후회할 것이 없이 주님 앞에 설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
이천이십삼 년 한 해 잘 보내셨나요? 한 해를 은혜 속에서 마무리하고 시작하는 동계수련회가 다가왔습니다. 미주 형제자매님들이 각 권역에서 함께하실 동계수련회 어떻게 진행될까요? 이번 동계수련회는 미가서 육 장 육 절로 팔 절 하나님의 구하시는 것이라는 주제로 미주 각곳에서 말씀이 전해집니다. 동부권 동계수련회는 십일월 이십삼일 목요일부터 십일월 이십육일 일요일까지 삼 박 사일간 켄터키 수양관에서 진행됩니다.
동부권 동계수련회에는 아틀란타, 시카고, 미시간, 뉴저지, 뉴욕, 남일리노이, 남버지니아, 워싱턴 총 여덟 개 교회가 함께합니다. 중부권 동계수련회는 십일월 이십삼일 목요일부터 십일월 이십육일 일요일까지 삼 박 사일간 하트랜드 리트릿 센터에서 진행됩니다. 중부권역에서는 콜로라도, 덴버, 샌안토니오, 달라스, 러튼, 휴스턴 총 여섯 개 교회가 함께 모이게 됩니다. 서부권 동계수련회는 십이월 삼십일 토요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월요일까지 이박 삼일간 아메리카 선교센터에서 말씀이 전해집니다. 서부권 동계수련회는 엘에이 중앙, 엘에이, 엘에이 코로나, 라스베가스, 샌프란시스코 총 다섯 개 교회의 형제 자매님들과 함께 진행됩니다. 북서부권 동계수련회는 십이월 십오일 금요일부터 십이월 십칠일 일요일까지 레이크뷰 씨씨엔알씨에서 시애틀 교회 형제 자매님들이 함께합니다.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모이는 동계수련회. 이곳에서 우리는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며 겸손히 하나님을 따르는 내년을 준비하려 합니다. 미주 각 지역의 형제 자매님들,
Brothers and sisters in each region in the United States,
Hermanos y hermanas de todo Estados Unidos,
동계수련회를 위해 기도하고 준비하는 마음으로
with the heart of praying and preparing for the winter retreat,
preparémonos para el retiro de invierno con oración.
이천이십삼 년 동계수련회에서 뵙겠습니다.
we will see you at the twenty twenty-three Winter Retreat.
Nos vemos en el Retiro de Invierno dos mil veintitrés.